한국은요, 한국은 어, 승부가 나는 곳이 언제입니까? 딸기. 12월, 1월, 2월 안에 승부 나잖아요. 3월, 4월, 5월은 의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1화방, 2화방에서 승부가 난단 말이에요. 근데 날씨가 흐리고 겨울에 광이 부족할 때 남들하고 다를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광밖에 없어요. 햇볕, 이산화탄소, 비료, 물. 요네 가지만 있으면 성장을 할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이두 가지가 이제부터 두 가지가 키입니다잘 키우고 못 키우는 건 이두 가지에 달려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남들과 다른 딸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, 이두 개, 빨간색 이두 개에서 거의 결정이 안 돼요. 대우 주사장님의 딸기 강의는 기본에 충실한 강의가 있는데 그것은 정말 저희 농민들에게 너무 필요한 강의라고 생각합니다. 천이 다른 육이죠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진짜 어려웠던 게용묘였는데 진짜 용는 자신감이 생겼어요. 이 자신감이라는 게 제가 이제 항상 그 문제점을 이제 찾고 있었는데 그 문제점을 완전히 해결한 것 같아요.